안녕하세요. 한강티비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이제 오늘 6월 증시 예측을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영화를 봤는데 그 영화는 바로 오랜만에 또 엔드게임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재밌게 봤던 영화인데요. 가장 좋아하는 건 엔드게임의 노래입니다. 엔드게임에서 웅장한 그 음악을 들으면 왠지 저도 모르게 힘이 나옵니다. 그 음악은 바로 이겁니다. 뭔가 웅장하고 신나지 않나요? 혹시나 엔드게임을 안 보신 분을 위해 제가 스포를 하겠습니다. 네, 엔드게임의 결말은 바로 타노스가 토르에게 도끼로 한 방에 죽습니다. 이렇게요. 정말 잔인하죠? 이렇게 엔드게임 끝! 인 줄 알았죠? <laughs> 네, 보신 분들 많으니까 네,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엔드게임은 정말 이제부터 재밌게 보실 수 있는데요. 그만 놔. 버스. 인버스를 보내줘. 안 돼. 제발 이러지 마. 괜찮아, 인버스. 제발 가자! 역시 하이라이트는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정말 잊을 수 없는 명장면입니다. 스케일이 장난 아닙니다. 저는 이 장면 보고 감동받아서 한 5번 돌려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재밌게 본 마지막 장면이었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이제 트럼프가 홍콩 특별 대우를 박탈하겠다, 중국 장악, WHO도 탈퇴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지금 홍콩 관세 비자 우대 폐지를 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제 미국이 이제 우한 바이러스 은폐 10만 명을 희생했다, 오늘부로 WHO와 관계를 끊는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강경한 얘기를 많이 하긴 했는데 이 부분이 미국 증시에 어떻게 작용됐을까요? 네, 트럼프 발언에도 미 선물은 0.63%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다우 나스닥을 확인해 볼게요. 다우 지수는 0.07% 하락했고 나스닥은 1.29% 상승했습니다. 다우 지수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일봉으로 보시면 밑꼬리가 길고 5일선 위에 타고 있는 상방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나스닥도 확인해 볼까요? 나스닥은 지금 아주 흐름이 좋습니다. 5일선 위에 양봉을 그리고 있는 흐름입니다. 우리나라 지수가 나스닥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아마 월요일날 장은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걱정하고 있는 부분은요. 지금 보시면 코로나 이전 이제 그 미국 증시의 고점이 9,838이었습니다. 나스닥 지수가요. 근데 지금 현재 9,489, 이제 9,500이 곧 임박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오를 수 있는 여지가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만약에 오른다 하더라도 뭐 여러분들은 이제 연준에서 돈을 계속 푼다, 그래서 더 오를 것이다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연준에서도 돈을 빌려준 거지 이걸 그냥 주는 게 아닙니다. 기부가 아니라 나중에 분명히 회수를 할 것이고, 조금 더 이제 지수가 상승한 걸 봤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이제 돈을 다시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포지션에서 여러분들은 이제 10,000포인트를 갈 것으로 예측을 가시는 게 더 편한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한번 눌림을 주고 쉬었다 가는 부분이 보일 것인지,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뭐 하락으로 완전히 다시 또 하락한다는 부분이 아니라 지금 상황에서는 약간 고점이라 생각하셔야 됩니다. 한 번에 이렇게까지 쉽게 오른 주식들은 눌림 없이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차익 실현 매물도 소화하지 않고 계속 계속 올랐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 매물 소화를 이룬 다음에 가는 게 더 건전한 주식 상승을 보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 흐름을 봐도 그렇고 거의 선행하는 지수가 나스닥 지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단 지금 다음 주가 6월이잖아요. 좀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수익이 많이 내신 분들이 많이 있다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서 괜히 또 많은 돈을 지금 주식에 넣는 것보다는 조금 더 현금 확보를 많이 하셔가지고 6월 선물옵션 만기가 2월 11일입니다. 그때 이제 상황을 보고 추가적인 매수를 할지 아니면 좀 더 싼 가격에 이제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는 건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주식을 지금 많이 까먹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6월 증시는 진짜 변동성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벌써 3월부터 6월까지 쭉 올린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언제 떨구더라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 예로 지금 저희 목요일날 같은 경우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5일선을 깨고 하락하고 있는 부분 보이시죠? 여기서 만약 21선을 깬다 치면은 더 위험한 이제 차트 흐름을 보일 수 있습니다. 최고점을 깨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상한 부분이 아닙니다. 욕심이 너무 과하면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상황에서는 한번 한 템포 쉬시고 조금 더 냉철하게 시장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인버스를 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약간 현금을 확보해서 조금 더 자기 자산을 지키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물 지수를 보더라도 이렇게 일봉으로 보시면 121선, 241선을 맞고 떨어지고 있는 흐름입니다. 주봉으로 봐도 지금 현재로서 61선을 맞고 지금 올라가기 쉽지 않은 흐름이 있고요. 월봉으로 봐도 지금 21선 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선물 포지션을 보더라도 개인이 지금 270, 272, 275 다 지금 약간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포지션이 바뀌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개인들이 상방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외국인이 과연 이 지수 상승을 계속 올릴지 저는 그 부분에 의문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로서 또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환율입니다. 지금 미중 갈등으로 지금 조금씩 이제 또 환율이 올라가고 있는 부분인데요. 현재로서는 1238원이지만 이게 1250원이 된다 하면은 진짜 여러분 전부 다 주식 파셔야 됩니다. <laughs> 이게 상승되면은 어쨌든 간에 외국인 자본이 더 빠지기 때문에 우리나라 뭐 증시 대기자금이 많은 것도 알고 있긴 하지만 저번 주 목요일 코스닥 지표처럼 이렇게 투매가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뭐 밑꼬리를 달고 올라가는 부분이었지만 이게 만약에 그때 외국인이 받쳐주지 않았으면 더 빠질 수 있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지수는 올랐지만 이렇게 종목은 떨어졌습니다. 상승 380개, 하락은 458개. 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승폭이 더 컸는데요. 0.7% 상승했지만 상승 478, 하락 762개. 이렇게 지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옵션 만기도 다가오고 있고 미중 간의 갈등도 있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이제 끝남에 따라서 또 실물 경기에 대한 또 약간 우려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다 선방연 됐다 치더라도 분명히 우리 증시나 이제 안 좋은 악재가 또 한 번씩 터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약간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코로나 이전에 3월 12일 날 이제 신용융자 거래가 10조 정도 됐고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6조 4천억까지 많이 빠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현재 다시 코로나 이전보다 많이 올라간 10조 5,860억입니다. 이렇게 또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5월 26일이기 때문에 더 아마 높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신용거래가 높아질수록 분명히 외국인들, 기관들은 이거를 한번 떨굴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맞이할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게 아닌지 긴지는 여러분 확인해 보십시오. 진짜입니다. 2월달이 아니더라도 7월달에는 터집니다. 마지막으로 하반기 증시를 불안하게 보는 요인은 이제 코로나 2차 확산입니다. 지금 미국 국립보건원 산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지난달 이제 2차 코로나19 대유행에 대해서 확신을 공개적으로 표명했습니다. 국내 전문가들도 지금 애당초 2차 유행 시점을 겨울을 얘기했지만 이제 얼마 안 가서 가을을 떠올렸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최근에 이태원 클럽, 쿠팡 물류센터 이렇게 지금 수도권으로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회적 거리 유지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또 경제에 타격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당연히 주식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하는 지금 하락은 폭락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예전처럼 뭐 1500 밑으로 간다, 1400을 찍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든 2000포인트를 넘었잖아요. 1800도 빠질 수 있다. 지수가 이제 1800이 빠진다는 거는 10% 빠지는 건데, 그러면 개별 종목은 거의 15%, 20% 빠진 부분입니다. 이제 그만큼 원금 손실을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조금 이제 쉬어간다 생각하시고 현금화 시키는 게 저에겐 가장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원금을 까먹은 사람으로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손절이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로 여러분들이 뭐 10% 5% 빠지면 팔겠다 말씀하시지만 이게 계속 오르는 또 주식을 갖고 있으면 그냥 계속 오를 것 같아요. 오늘 정도 떨어지더라도 내일은 오르겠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419포인트를 찍고 730까지 찍었습니다. 이 정도는 정말 70% 정도 되는 상승을 가진 건데요. 이렇게 많이 오른 주식은 일단 좀 쉬어가야 됩니다. <laughs> 진짜로. 그냥 제가 뭐 하락을 바라고 막 그냥 기도하는 부분이 아니라 건전하게 오르기 위해선 이게 분명히 쉬어가는 템포가 필요하다는 거, 그 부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너무 지금 시장을 너무 좋게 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좀 더 보수적으로 보신 다음에 나중에 그 비가 나중에 그친 다음에 이제 맑은 날씨에 걸어가시는 거를 저는 정말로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식 방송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네, 정의는 아주 곤히 잘 잡니다. 지금 살짝 깼네요. 제가 말하는 게 좀 시끄러웠나 봐요. 정아, 미안해. 다시 자. <laughs> 네, 정의는 정말 잘 잡니다. 이러고 또 바로 잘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안녕.